로또 패턴만복입니다. 천백오십삼 회 삼 부고요. 수동으로 할 때 칠 번, 십육 번, 이십 번, 삼십삼 번이 나올 걸로 봅니다. 여기 이제, 어, 반자동도 있죠. 이따 또 나오니까요. 음, 지난주에는 삼십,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오, 삼십육, 삼십칠. 삼십은 이제 이십 번대니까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. 이십 번대 하나, 삼십 번대 다섯 개. 보너스 오. 그리고 이십구 번 옆에 삼십 번이 하나 나온 거죠. 음, 삼십 번대 세 개, 십 번대 세 개, 십 번대 세 개, 이십 번대 세 개, 십 번대 세 개, 어, 그 다음에 일 번대 세 개 나오다가 삼십 번대 세 개. 특이하게 많이 나왔죠. 그죠? 특이하게 많이 나왔어요. 예전에 이제 십 번대가 이제 이렇게 다섯 개 나온 적이 있거든요. 천백십팔 회, 십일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. 그 다음에는 세 개가 나왔죠. 십이, 십삼, 이십 해서 세 개. 이번에도 아마 두세 개는 봐도 될 것 같아요. 두세 개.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오 번이 나왔죠. 보너스에. 그래서 오 번 나오면은 삼 번, 칠 번, 십오 번이 나왔네요. 그죠? 삼 번, 칠 번, 십오 번. 어, 지난주에는 이제 일 등이 삼십오 명 나왔는데 자동, 음, 열두 명, 수동 스물세 명. 아, 특이하게 많이 나왔네요. 수동이. 이럴 때는 잘 안 나오는데 예전에 일, 이, 삼, 사, 오 할 때 아, 조금 나오더라고요. 일곱 명 정도밖에 안 나왔는데 경기도 시흥시에서 수동으로 다섯 개, 경기도 동해시에서 수동으로 두 개. 에, 이렇게 많이 이제 자신 있게 딱 맞춘 사람이 있어서 올라간 것 같아요. 숫자가. 수동이 더 많이 나왔죠. 그죠? 자동은 열두 명이니까 평소대로 나왔는데 로또 패턴을 분석해서 정답 확률 높여서 당첨되려는 것이고 본인들이 이제 책임지는 거죠. 음, 구독, 좋아요는 무료입니다. 기분 좋을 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아, 요거 이제, 어, 반자동으로 반자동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오케이, 오 번, 육 번하고 네 개를 컴퓨터로 이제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자동 및 반자동 체크하면 되죠. 그죠?
음, 오 번, 육 번 이건 이제 제가 한 거고, 이제 요거 칠, 이십삼, 이십팔, 삼십이는 컴퓨터가 찍어준 거죠, 그죠? 이걸 반자동이라는데 일부를 확신하고 일부를 확신 못할 때 이렇게 쓰는 방법이죠, 그죠? 번호가 좋으면 이제 수동으로 해도 되겠죠? 이렇게 해서 음, 여기는 이제 음, 이 조합 삼 부 수동으로 할 때 십 번, 십오 번, 구 번 다음에 이제 십 번이죠, 그죠? 십 번, 십오 번 여기 있죠, 그죠? 십오 번, 이십육 번도 잘 나오죠? 이십육 번 여기 있죠, 그죠? 이십육 번. 그 다음에 삼십삼, 삼십오, 이 삼십이 번 다음에 삼십삼, 삼십오, 그죠? 그 다음에 사십 번, 사십 번, 삼십구 번 다음에 사십, 삼십구 번 다음에 사십 번. 그때는 칠, 십육, 십구. 아까 오 번 다음에 칠 번 나왔다겠죠? 그래서 칠 번, 오 번 다음에 칠 번, 십육 번, 십구 번. 아, 십육 번, 아, 십구 번, 십구 번, 이십 번, 십구 번 다음에 이십 번 나올 수 있죠. 그죠? 삼십삼, 삼십칠. 여기 삼십삼 번도 잘 나오거든요. 삼십삼, 삼십칠. 지난주 나왔죠. 그죠? 삼십삼 번 여기 여기 다 나와 있죠. 그죠? 삼십삼 번 여기 있네요. 그죠? 삼십삼 번. 아, 로또 일 등부터 어, 오 등까지, 특히 로또 일 등부터 삼 등까지 당첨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